뭐 여튼 오늘 할 게임 얼라우기 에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워있는 쯔꾸르 게임이라고 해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 공포게임이라고 하네요. 잘못 갖고 온 것 같아요. 이거는 저희 사전에 협의가 되지 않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뭐 여튼 근데 갖고 왔는데 어쩌겠습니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일째 이동 대화 조사. 이동이 있네요. 씨발 이동이라며.
오빠, 나왔어. 지금 몸은 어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굳이 말하려 안 해도 돼. 앞으로 오빠가 원래대로 돌아올 때까지 내가 챙겨주기로 했어.
연인 사이인가 봅니다.
하지만 나는 오늘부터 회사에 가야 돼. 아마 저녁까지 일하고 집에 올 것 같아. 최대한 빨리 와서 저녁 챙겨줄게. 불은 꺼둘게. 전기세 아껴야 돼서.
야, 가지마! 네, 문이 열리고 나가는 소리까지 들렸습니다. 그럼 저 이제 뭐하죠? 움직일 수 있는 건가 이제? 그녀가 오기까지 5분 52초. 이제 기다리면 된다고요? 진짜로 이동도 못하고 스페이스바가 조사라고 했는데 스페이스바도 못 쓰는 거요? 아, 진짜로 이렇게 기다리는 게임이라고요? 전화 왔는데? 네, 나가요! 나가요! 아유 씨발. 아유. 야, 왔다.
혼자 있는 동안 많이 외로웠지? 회사에 있는 동안 혼자 있는 오빠가 잘못될까봐 매번 불안해하기도 했고 가사도우미 한 명을 고용했어. 오늘 오빠가 좋아하는 거 사왔어. 저녁으로 해줄게. 같이 먹자.
<clears throat> 2일째.
오늘부터 내가 나가고 점심쯤에 아주머니가 오실 거야. 그럼 나 오늘도 회사 갈게. 아주머님과 잘 있어.
안돼, 가지마. 그녀가 오기까지 5분 50초. 야, 6분을 기다려야 되네. 발소리 나는데? 야, 누구 왔다. 아주머니 오셨나? 안녕하세요.
뭐지?
아주머니 뭐하세요? 야, 가사도우미가 아닌 것 같은데? 빈집 털이범 아니야? 아, 아줌마 그거 제 속옷! 아, 네! 내 액션 가면 속옷! 아줌마 털어갈 건 다 털어가지고 친절하게 불은 꺼주시고 가시네. 털어간 게 아닌가? 빨래 중인가? 저 아줌마는 이제 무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야!
요! 안녕하세요. 와, 엄마 나 방송 출연했어. 더듬더듬.
아, 진짜 근데 개싫겠다. 누워있는데 얼굴에 바퀴벌레 올라왔는데 이거 뗄 수도 없잖아. 그래서 언제 내려가니? 나 좀 부담스러운데 이쯤 되면. 야, 그래도 이게 제작자분이 다리까지는 안 그려주셨네. 이게 다리까지 그렸잖아? 야, 그러면 씨발, 아, 모니터 주먹으로 그냥 쳐버릴 수도 있었어. 지금 들어왔는데 이게 뭐냐고요? 이거요? 왜 제 친구 보고 이거라고 하세요? 인사가 늦었네요. 소개할게요. 이름은 아카페, 나이는 1살. 저희 오빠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뭐야, 계셨네 집에? 청소가 맞나봐. 야, 청소했나봐.
오빠 나왔어. 오늘은 아주머니가 있어주셔서 외롭진 않았지?
넌 내 얼굴이 안 보이니? 이거 좀 떼주고 말해줄래?
오빠 얼굴에 뭐가 붙어있는데? 오빠 얼굴에 바퀴벌레가 붙어있었어. 아니 아주머니 이걸 안 보고 뭐하고 있었던 거야?
아주머니가 우리 집 물건을 <laughs> 훔친 게 맞네.
미안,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내일은 주말이라 아주머니는 안 오셔. 그 대신 나도 회사에 안 가서 내가 오빠랑 있을 거야.
이게 커플? 보기가 싫은데 좀? 아, 아주머니가 우리 집 물건 다 털어간 거 맞네. 맞았네. 누구세요?
가는 길에 만났어. 오빠 친구라고 그러던데? 그럼 둘이서 시간 보내고 있어.
정말 오랜만이다 친구야. 이제 여자 목소리 안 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처음 봤을 때보단 조금 나아졌네. 그때 처음 네 모습을 봤을 때는 진짜 말도 안 나왔었지. 의사가 그러더라고. 교통사고라고. 앞에 오는 트럭을 피하다가 가드레일을 뚫고 절벽에 떨어졌다고 들었어. 근데 안 죽었어? 죽었으면 바로 이 세계 환생 가능이었는데. 참 신기해. 의사가 살아있는 게 천운이라고 그러더라. 그리고 나는 몰랐던 건데 너 언제 재혼했어? 병원에 갔을 때 그때부터 형수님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네 옆에 서있더라고. 지금 집에 있는 애가 내 형수가 아니야? 물어봤는데 네 아니라고 하더라. 전에 그 형수님이랑은 어떻게... 아, 그니까 형수가 아니고 병원에 모르는 사람이 있었는데 걔가 지금 우리 집에 살고 있는 여자구나. 집도 이사했더라 이쪽으로. 말도 안 하고 이사가서 찾는데 엄청 시간이 걸렸어. 무슨 사정이 있었던 거야? 둘이 사이 좋아 보였는데 좀 아쉽네. 나한테 물어봤자 그 대답을 <laughs> 이제 가봐야겠다. 나도 회사 일이 있어서. 그러니까 지금 집에 있는 여자가 얘가 그러니까 재혼을 한 애인 거잖아. 새로 재혼을 한 애인 거잖아. 오늘의 뉴스. 안녕하세요. 실종자를 목격하신 분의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어제 3일 전 서울 땡병원에서 교통사고로 입원을 하신 김땡땡씨. 자, 모두 너무 빨라요. 야, 너 뭐야. 야, <laughs> 왜 그렇게 내 얼굴에 뭐라도 묻었나? 내가 좀 잘생기긴 했어. 옆모습이 이게. 야. 오, 진짜야.
어제 온 그 아주머니 다음부터 오지 말려고 하려고. 너무 수상해서 그래. 오빠 방에 있던 물건들 중 몇몇 개가 사라졌어.
나한테는 네가 제일 수상해.
그리고 오빠 물건을 찾던 중 이걸 찾았어. 오빠 어렸을 때 사진이야. 나 이때 오빠 많이 좋아했었는데 그때 나는 오빠 뒤에서 숨어 있었어. 안 나와서 아쉽다. 나랑 오빠랑 사귀었을 때 그때 나한테 뭐라고 했었더라? 나 오빠가 나한테 했던 말들 하나하나씩 아직도 아직도 기억나. 근데 지금의 오빠는
그러니까 사귀고 있었는데 지금은 사귀는 사이가 아니라는 거야? 사귀고 있었는데 이별의 슬픔으로 납치를 했다 뭐 이런 내용 아닌가? 이별을 감당하지 못하고 납치를 했다. 전 여친이. 삽소리 나는데? 집 밑에 파고 있는 건가 지금? 막 씨발 카페트 들쳤는데 막 공간 나오는 거 아니야? 예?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나오지마 씨발, 나오지마, 나오지마. 들어가 씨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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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마, 들어가.
조심해 오빠 운전대 잡아. 트럭 조심해. 숨이 막혀 죽을 것 같아 살려줘. 물속에 뭐라노 이거 씨발. 야, 왜 시간 43분 됐어? 43분 동안 난 뭘 해야 되는 건데? 아, 약간 이거 그건가 보다. 꿈인가 보다. 그때 당시 일이 이제 교통사고가 날 뻔했는데 절벽 아래로 떨어져서 강속에 빠져서 이렇게 됐다고 했잖아. 꿈꾸고 있는 것 같은데? 5일째.
당분간은 가사도우미를 고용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오빠도 계속 혼자 있어봐. 이젠 나처럼 덤덤해질 거야.
난 항상 혼자였어, 엄마. 네가 뭘 알아? 네가 이 끝없는 고독을 알아? 또 6분 동안 기다려야 되네. 뭔 일 나는 거 아니겠지? 아, 근데 진짜로 궁금해서 그러는데 나 이미 교통사고 당한 몸 아니야? 그러고 이제 못 움직이잖아 내가. 회사를 안 가면서까지 나를 볼... 물 새는데요? 이것도 꿈인 거 같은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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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문이 왜 안 열리지?
약간 이거 그런 거 같아. 피해망상 같은 거?
오빠! 거기 안에 있어?
문을 두들기고 있는데 안 열리는 거 아니야?
오빠, 갑자기 문이 잠겼어. 나 문 잠궈놓고 나간 적이 없는데?
넌 왜 안 나갔어? <laughs> 넌 왜 안 나갔어?
어떻게 한 거야?
짜란! 마술쇼!
움직일 수 있어? 오빠가 못 움직인다면 문이 어떻게 잠길 수가 있지? 지금 나를 속이려고 못 움직이고 있는 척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됐다. 내가 너무 의심한 것 같아.
아니야. 제일 중요한 네 회사는! 야, 내 밥줄은!
아야! 깨져버렸잖아.
씨발! 갑자기 급발진이요?
왜 나를 배신했어! 지금도 나를 속이고 있지. 내가 모를 줄 알아? 내가 보고 있을 때 뭐 알고 있어! 내가 밖으로 나가면 빨리빨리 알고 있어! 다시 한번 기회를 줄 거야. 움직여봐.
넵.
끝까지 이러기야?
아니, 끝까지 이러는 게 아니고 노력은 했어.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 10초 줄 거야. 야! 씨발, 어떻게든 일어나야 돼!
오빠, 미안해. 예전부터 사람들이 믿지 않아왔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레퍼토리 전개인데?
결국 유일하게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오빠뿐이야. 오빠도 나를 이해해줄 거지? 고마워.
뭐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치. 야, 우리는 이제 마음이 통하는 약간 그런 커플이잖아. 칼부터 좀 내려놓고 얘기하자. 미안해.
나 사실 오빠에게 거짓말.
갑자기 양심 고백을?
사실 나 회사에 다닌 적이 없어.
거기까진 몰랐는데 난 그냥 어제 하루만 안 간 줄 알았지. 이건 몰랐다. 야,
난 사실 매일 아파트 입구에 서서 오빠가 나올지 지켜보는 것뿐이었어. 혹시 오빠가 움직여서 밖으로 도망쳐 나올까 계속 의심이 돼서 말이야. 잠시 나갔다 올게. 나중에 다시 말하자.
진짜 나갔다. 진짜 나갔다. 내려가는 발소리까지 들렸다. 나갔다. 어? 어? 누구세요?
아저씨 불구야? 도둑이 들었는, 아, 도둑이네. 그냥 일개 도둑이었을 뿐. 전에 창문으로 봤던 때랑 똑같이 있더라. 그리고 아내하고 같이 살았던가? 아내 아니야! 도와줘! Somebody help me! 그거 아내 아니야! 일단 여길 털기 전에 곧 올 사람부터 처리해야겠어. 아저씨가 보면 안 되니까 안 보이는 곳에서 처리해줄게. 그렇지, 잘한다! 야, 다 털어가도 돼! 너가 내 희망이야. 나한테 한 줄기의 빛이 돼줘.
오빠, 이제 말할 준비가 다 되었던 것 같아. 하나하나씩 털어놓을게. 일단 오빠에게 처음으로 줬던 선물 말이야.
확인하러 가야지? 확인하러 가야지? Say goodbye. 잘 가라. 따라가! 그렇지! 도둑 잘한다! 네가 왜 죽어? 경찰이 오기까지 43분. 네가 죽으면 안 되는데? 어! 이쪽입니다. 여기 시신들 신원조회 해봤어? 네. 여기 침대에 누워있는 시신은 아사했네. 나도 죽었네. 전부터 사고로 몸을 못 움직여서 아마 몇 개월 동안 여기서 방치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기 책상 아래에 쓰러져 있는 여성은 박땡땡씨입니다. 물건을 훔치려 온 강도 이땡땡씨에게 들키고 살해당한 것 같습니다. 바닥에 쓰러져 있는 시신은 강도 및 살인 전과 및 수배가 있었던 이땡땡씨였습니다. 이땡땡씨는 저 둘과 아무런 관계가 없고 그냥 도난의 목적으로 집안에 침입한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 침대에 있는 김땡땡씨와 책상 아래에 쓰러져 있는 박땡땡씨하고는 무슨 관계인가? 책장 안에 책들을 조사해본 결과 안에 이런 책이 있었습니다. 끔찍하군. 박땡땡씨는 2년 전부터 김땡땡씨와 연인관계에서 헤어진 후 지속적으로 스토킹을 해왔었습니다. 그럼 김땡땡씨의 아내분은 어디 계셔? 그때 고속도로 사고로 김땡땡씨는 살았지만 그의 아내분은 즉사했습니다. 그럼 박땡땡씨 집에 여기 김땡땡씨가 왜 있는 거지? 여기에 침대에 누워있는 김땡땡씨는 그때 땡 병원에서 퇴원 후 실종되었습니다. 아마 여기에 있는 걸로 보아 박땡땡씨가 김땡땡씨를 납치해서 이쪽으로 데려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 뒷마당에 전땡땡씨의 시신이 묻어있었습니다. 전땡땡씨는 누구세요? 아, 친구! 그 남자. 아, 내 친구. 아, 삽소리가 그러면 친구 묻힌 거야? 그리고 김땡땡씨가 탔었던 사고 차량 내부를 수색한 결과 차 안에서 이걸 발견했습니다. 내가 사고 났을 당시 수면제? 이게 뭔데? 바퀴벌레? 그래서 마지막 그건 뭔데? 차 안에 있던 그게 뭔데? 바퀴벌레? 아, 차 안에 바퀴벌레를 풀어서 사고를 유도했다고? 이야 씨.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해본 게임 Allow Key Error라는 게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